자, 미래를 보는 남자 미래남입니다. 자, 오늘이 시월 십일일. 아, 오늘 어, 열 시에 한국은행 총재가 어, 금리를 삼, 어, 기준금리를 삼 점 오에서 영 점 이오 퍼센트 내린 삼 점 이오 퍼센트로 기준금리를 내렸죠. 어, 자, 십일월 달에, 올해 이제 십일월 달에 한 번 더 금리를 조정할 일이 있는데 아마 그냥 삼 점 이오 퍼센트로 갈 것 같고, 어, 뭐 많은 분들이, 어, 인터넷 댓글, 댓글이나 이런 거 보니까 삼 점 오에서 영 점 이오 퍼센트 내리면 다시 뭐 이제 대출, 어, 이자가 낮아지니까, 어, 겨우 잡혀가는 집값이 다시 오르지 않을까, 아, 이렇게 걱정을 하시는데, 아, 저는 조금, 아, 그, 그 정도까지는 아니라 봅니다. 사실상 영 점 이오 퍼센트 내렸다 해가지고, 어, 집값이 뭐 또 내려가다가 다시 지금, 어, 올라갈 일은 거의 없고요. 어, 이제 지금 그 내년도 이십오 년도에 보면 이제 지금도 경매 물건이 잔뜩 쌓여 있습니다. 즉 악성 미분양 및 경매 물건들이 지금 안 팔리던 주인을 찾아가지고, 어, 찾지 못해서 애걸복걸한 물건들이 잔뜩 놓여 있어요. 그리고 한국은행, 여러분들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, 한국은행 총재 이창용 총재는요, 문재인이 퇴임하, 퇴임하기 직전에, 어, 한 사, 어, 오월에 퇴임, 퇴임했으면 사월쯤에, 어, 인사를 단행해가지고, 어, 알박기를 하고 간 인사입니다. 그 지금의 현 정부하고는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뭐 윤 대통령을 깔려면, 아, 팩트를 이렇게 까야 되고, 어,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, 문재인이가, 아, 이렇게 지금 다 지가 지금 퇴임하고도, 어, 나는 사실상 내가 한국은행 총재면요, 지금, 어, 금리, 미국 금리가 오 점 이오 퍼센트이기 때문에 키높이로 저는 뭐 오 퍼센트 정도 갑니다. 그래 해야 물가를 잡죠. 근데, 어, 문재인이 박아놓은, 어, 문재인이 워낙 이 또 땅을, 어, 그 똥을 사놓은 게 많으니까 지금 그거 치우느라, 하, 진짜 참 우리나라 앞날이 걱정됩니다. 자, 이만, 아, 오늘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